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수험생 여러분. 오늘은 중개행위와 헷갈리는 다른 행위들을 속 시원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중개행위, 도대체 뭘까? 공인중개사법에 따르면 중개란 간단히 말해 매매, 교환, 임대차 등 부동산 거래를 알선하는 행위예요. 핵심은 알선이라는 거죠. 단순히 정보를 제공하거나 계약서를 써주는 것만으로는 중개행위라고 할 수 없어요. 최신 판례, 뭐가 중요할까? 최근 판례들을 보면 중개행위 판단 기준이 더 명확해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 매수인이 중개를 의뢰했을 때 그 매수인에게만 중개 수수료를 받을 수 있다는 판례가 나왔죠. 또 다가구 주택임대차 중개 시에는 다른 세입자들의 보증금 정보까지 꼼꼼하게 확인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그렇다면 중개와 다른 행위는? 컨설팅, 자문, 단순한 계약 대행 등은 중개행위가 아니에요. 중요한 건 알선의 역할, 거래 성사에 얼마나 기여했느냐가 핵심입니다. 실전 문제로 확인해 볼까요? 자, 이제 실력 점검 시간. 다음 문제들을 풀어보시고 옆에 적힌 해설을 통해 확실하게 이해했는지 확인해보세요. 문제 공인중개사가 계약서 작성만 대행해준 경우 중개행위에 해당할까요? 정답 X 해설. 알선 행위가 없었으므로 중개행위 X. 문제 다가구 주택 임대차 시 다른 세입자 보증금 정보를 알려주지 않아 손해가 발생했다면 정답. 공인중개사 책임 O 해설 정보 제공 의무 위반. 문제 매도인 동의 없이 매수인에게만 중개 수수료를 받았다면 정답 불법 O 해설. 반드시 의뢰받은 당사자에게만 수수료 청구 가능. 문제 중개보조원이 계약을 체결했다면 공인중개사법 위반일까요? 정답 O 해설. 반드시 공인중개사가 중개해야 함. 문제 임대차 계약 시 융자 여부 등 법률적 문제점을 확인하지 않았다면 정답 공인중개사 책임 O 해설 꼼꼼하게 확인해야 함. 마무리. 오늘 강의 어떠셨나요? 중개행위와 다른 행위, 이제 확실히 구별할 수 있겠죠? 궁금한 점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